어, 대체 토론하실 위원님 손들어 주시기 바랍니다. 서영교 위원님 토론해 주십시오.
시끄러워! 시끄러워요! 나경원 의원 위원장한테 예의를 지키세요. 나경원 의원, 나경원 의원 위원장한테 얘기를 지키세요. 나경원 의원, 나경원 의원 왜 자기 마음대로 이 판을 흔들어 놓는 거예요? 나경원 의원 그만하세요. 예의 좀 지켜요. 나경원 의원이 사과하세요. 나경원 의원이 사과하세요. 나경원 의원이 사과하세요. 나경원 의원이 사과하세요. 아니, 나는 지금 대체 토론을 하려고 하는데 이런 게 뭡니까 이게?
시간, 시간 넣어드리세요.
이게 뭐예요 이게?
어.
본회의장을 왜 안 들어가요 이 사람아? 본회의장을 왜 안 들어가요? 아니, 본회의장을 왜 안 들어가 내가? 본회의장을 안 들어왔다면서요? 그러면 내가 본회의장을 들어갔는데 왜 안 들어갔다 그래? 곽규택 뭘 사과해? 내가 본회의장 안 들어갔다고 누가 그래? 연장자한테 반말. 위아래 예의 좀 지키세요. 위아래 예의 좀 지켜요. 아니 그러면 내가 본회의장 안 들어갔다고 거짓말하면 돼요? 내가 본회의장을 안 들어갔어요? 어디다 반말이야? 내가 본회의장을 왜 안 들어가? 본회의장을 왜 안 들어가? 본회의장을 내가 왜 안 들어가? 나경원 의원이 그딴 필리버스터를 하는데 우리는 다 보고 본회의장에 어제 투표 다 했는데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? 거짓말하지 마세요. 그러면 내용에서 내용에서 거짓말이면 내용에서 거짓말이면 사과하세요, 곽규택 의원. 자, 여러분 좀 조용히, 국민의힘 좀 조용히 해요. 시끄럽네. 시끄러워. 아니, 본회의장에 국민 여러분, 어제 제가 안 들어갔다고 하는 곽규택 의원의 말은 거짓말이에요. 예? <laughs> 참나. 아니, 본회의장에 내가 안 들어갔다라고 하는 거짓말에 대해서 책임을 지세요. 책임을 져. 책임을 져야지. 거짓말한 게 걱정스러운가? 어디다 거짓말을 하고 그래? 어디다 거짓말을 하고 그래?
관종끼입니다. 관종끼.
응?
상대도 하지 마세요. 관종끼.
거짓말을 하는 사람들.
끼고 싶어가지고 요만큼이라도. 아이고 참.
자,